혁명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
대한민국 자유혁명의 아이콘은 누굽니까?
박근혜!
물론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박성현 대표도 대한민국 자유혁명의 아이콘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세대탈출 심판연대 박성현 대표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단히 슬픈 뉴스지만 혹은 대단히 슬픈 진실이지만 우리는 지금 거짓이 지배하는 폭도 공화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집권 세력이 조국을 보호하겠답시고 검찰청을 촛불로 태워버린다는 폭도 군중을 소집했습니다.
태영아, 태영아, 태영아. 니 이따가 행진차 운전 좀 해라.
집권당이 조국을 보호한답시고 검찰을 검찰에 고발하는 웃기는 짓을 저질렀습니다.
어. 너 급분했 바로 죽는다.
여기는 오직 힘 있는 자, 말깨나 하는 자, 글깨나 하는 자는 모조리 거짓에 물들어 있는 거짓이 지배하는 폭도 공화국입니다. 바로 그 까닭에 우리가 오늘 이 같은 자리에 애절하게 태극기를 들면서 나온 거 맞지요? 또한 바로 이 까닭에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 문제에 대해서 끝까지 진실을 가려야 한다는 그러한 원칙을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탄핵은 한마디로 인격살인과 인민재판으로 얼룩진 폭도의 축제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묻고 지나간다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법치도 진실도 통하지 않는 오로지 폭도와 떼의 논리만 통하는 개돼지 공화국이 되고 말 것입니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사기 탄핵! 탄핵 무효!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냉정하게, 냉정하게 말해서 대한민국의 사기당한 피해자가 한둘입니까? 대한민국의 인격 매장당한 피해자가 한둘입니까? 왜 우리가 박 대통령의 존재 의의를 사기의 피해자, 인격살인의 피해자로 묶어둬야 할 만한 그런 이유가 있습니까? 없지요! 없습니다! 우리는 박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무엇을 했는지를 곰곰이 냉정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내놓은 반골입니다. 그래서 박 대통령 치하 때 저는 거의 반박은 아니고 친박도 아니고 중박으로 꼽혔습니다. 저는 박 대통령의 통치 스타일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과 별개로 그분은 매우 중요한 빛나는 업적이 있습니다. 첫째가 통진당 해산입니다. 둘째가 전교조 법의 노조화입니다. 셋째가 산별노조의 민, 아니, 기업노조의 민노총 탈퇴 자유화입니다. 넷째가 사드 배치입니다. 다섯 번째 빛나는 업적이 개성공단 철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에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 이후로 누구도 하지 않았던 선언을 했습니다. 북한 주민 이천오백만 명에 대한 전면적 해방을 선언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박 대통령 탄핵 때부터 이렇게 뛰는 겁니다. 그 천하의 반골 박성현이가 박 대통령 탄핵 이후에 이렇게 뛰는 겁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심정 아닙니까? 여러분도 똑같은 심정 아닙니까? 탄핵당한 건 박근혜가 아니라 우리 자신, 우리 개개인, 우리의 나라, 우리의 생명, 우리의 사회, 우리의 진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겁쟁이 자유한국당은 오늘 이 자리에 오기로 돼 있는데도 가두리 양식장을 지어서 이 자리에 못 가게 막아서 앞으로 이 자리에는 오늘은 자유한국당 의원이 하나도 못 올라옵니다. 그러고 나서 저들은 뭐라고 떠들까요? 아, 거기 애국당 집회야, 공화당 집회야, 아, 거기 박사모 버전 투야, 아, 거기 틀딱 박근혜 집회야. 제가 여러분께 물어보죠. 여러분, 공화당이나 애국당을 더 사랑합니까? 대한민국을 더 사랑합니까?
제가 여러분께 물어보죠. 여러분, 박근혜란 개인을 사랑합니까? 아니면 박근혜가 대통령으로서 보였던 기개와 원칙을 사랑합니까?
기개와 원칙!
그런데 감히 우리를 특정 정당의 시다발이, 감히 우리를 박사모 버전 투로 낙인 찍으려고 여기에 자기들 국회의원이 오는 것을 막는 비열한 짓을 한 자가 나경원, 김무성, 이재오, 황교안입니다.
아따, 나는 자유한국당 당원인데.
우리 더 힘을 키워서 이 비열한 낙인 찍기, 이 비열한 편가르기를 깨부숴야죠. 자, 저쪽을 향해서, 물론 얼굴은 여기를 향하고 외쳐주십시오. 마음만 저쪽 자한당을 향해서 외쳐주십시오. 편가르기 하지 마. 네 글자 세 글자 하겠습니다. 편가르기
하지마!
하지 마!
하지마!
편가르기 하지 마!
하지마!
야, 이 비열한 것들아! 열바닥에서 나라가 망하냐 상하냐 하는데 편을 갈라서 국회의원의 행보를 족쇄 치우냐, 이 비열한 찌질이들아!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에 거짓과 진실이 싸우는, 거짓과 진실이 전쟁을 벌이는 전선에 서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모두 전사입니다. 맞죠? 같이 외쳐주세요. 우리가 전사다. 세 글자씩입니다. 우리가 전사다. 우리가 자유시민 전사다. 박 대통령은 단지 우리나라에 관한 문제에 관해서 아까 같은 업적을 쌓은 게 아닙니다. 그 업적 하나하나를 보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미중전쟁, 지금 진행되고 있는 북한에 대한 최대 압박과 직결되어 있는 업적 아닙니까? 지금 우리는 거대한 문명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 우리의 진실 거짓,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투쟁이 곧바로 분단 휴전선을 흔들고 곧바로 북한 해방을 촉발시키고, 그리고 드디어 해방된 북한을 포함한 자유 한반도가 곧바로 중국의 자유화를 촉발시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이 자유전선은 인류를 위한 전선이고 문명을 위한 전선입니다. 맞죠?
전설의 깃발 하나 세울까 합니다. 박근혜란 인물을 우리의 아이콘으로 쓸까 합니까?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제가 자유통일, 아, 자유아시아 자유혁명 아이콘 박근혜 하면 따라해 주시는데 여기 너무 절절한 팬들이 있어서 저 같은 반골은 박근혜로 끝내고 싶은데 뒤에 꼭 세자를 더 붙이시겠다 그래요. 박근혜 대통령. 자, 그러면 제가 저랑 같이 해주세요. 자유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
누구?
수고하셨습니다.
문재인은 물러가라.